예, 승용 잔디깎기 티에스 이사이디 데크 분해 및 날벨트 교환 영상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높낮이 조절 레버가 칠 단이 되어 있는데 일 단에 맞춰 주시고요. 좌우로 맨들링 샤프트 풀리 덮개가 있습니다. 우선적으로 나사 십 밀리미터 나사 두 개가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분해를 먼저, 탈거를 먼저 하, 하도록 하겠습니다. 승용 잔디깎기 절판 데크는 후방 링크에 고정된 데크, 데크핀, 데크 고정핀, 이 서스펜션 arm에 고정되어 있는 상단 데크 고정핀, 우측에 후방 링크에 고정된 데크 고정핀, 이쪽에 보시면은 우측에 서스펜션 arm 쪽에 고정된 데크 고정핀을 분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데크 고정핀은 이렇게 해서는 절대 빠지지가 않기 때문에 왼손을 아랫방향으로 눌러 주신 다음에 오른손으로 당기면은 쉽게 빠집니다. 동일한 방법으로 네, 데크 고정핀을 다 네 개를 고정을 했으면은 후방 링크 서스펜션 arm을 차례대로 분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이 앞쪽에 보시면은 전방 링크가 보이는데 잘 안 빠지면은 절판 데크를 살짝 밀어서 네, 절판 데크는 측면, 우측 측면에는 측면 배출 커버가 있기 때문에 왼쪽으로 빼면 잘 빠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항상 빼, 분해를 해서 밀어줄 때는 우측으로 해서 밀어서 분해를 하는 게 가장 편합니다. 이쪽에는 날을 돌려주는 좌측 맨들 샤프트 풀리, 여기는 날을 우측 날을 돌려주는 맨들 샤프트 우측 풀리, 이쪽은 이쪽 풀리는 텐션 풀리, 이쪽은 아이들 풀리라고 보면 되겠고, 벨트를 장력을 해제하기 위해서는 이쪽에 보시면은 벨트를 잡아주는 벨트 키퍼가 있습니다. 복스 소켓은 십사 밀리미터 소켓으로 분해를 하면 되고요. 벨트를 끼게 되면은 이쪽에 절판 데크 쪽에 보면은 어, 벨트를 이제 장착할 수 있는 라우터 도면이 있습니다. 이 순서대로 장착을 하시면 되겠고요. 네, 벨트를 끼게 되고 마무리로 벨트 이탈 방지하는 키퍼를 꼭 장착을 해 주셔야 됩니다. 예, 절판 데크를 먼저 장착하기 전에 전방 링크를 먼저 장착하지 않으면은 추후에 장착할 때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먼저 우선적으로 전방 링크를 먼저 장착을 해 주셔야 됩니다.
예, 벨트를 걸어 주실 때는 우선적으로 좌측 맨들을 풀리에 걸려있는 벨트를 잠깐 탈거를 해주시고요. 그 후로 클러치 랩, 클러치 쪽에 벨트를 먼저 우선적으로 걸어줍니다. 그 후로 장력을 당기면서 풀리를 돌려가면서 벨트를 걸어주시면 되겠습니다.